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20장 12절에서 29절입니다. 원칙을 신봉하는 자는 무죄한 자를 정죄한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스스로 슬기롭다고 여기는 자가 얼마나 사람을 왜곡하여 정죄할 수 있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0장 28절과 29절입니다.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소발이 얼마나 잔인한 정죄자이고 교만한 지혜자인지는 욥을 정죄하는 그의 말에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소발이 욥을 정죄하는 말을 들어보면 욥의 현재 형편에 짜 맞추어 악인의 운명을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소발은 먼저 욥이 육체의 고통을 겪는 것과 악인이 당하는 형벌을 음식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욥이 겉으로는 의인이고 멀쩡히 사는 것 같았지만 그가 속으로는 악을 즐기고 숨기고 있었기에 그 악이 결국에는 독이 되어 내장에서 썩고 욥의 몸을 만신창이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소발은 욥이 자녀들을 포함한 모든 가산을 잃어버린 것도 음식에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재물을 삼켰다는 말은 욥이 정직하게 부를 쌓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 모르게 뇌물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욥의 모든 가산을 토해내게 하셨고 모든 것을 잃고 집 없이 독사와 뱀에 물려 죽는 자리로 내쫓으셨다는 것입니다. 소발은 욥이 악인의 삶을 살아왔기에 그의 미래에 아무런 희망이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이런 말로 알려줍니다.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라.
젖과 꿀은 풍요를 상징하는데 욥에게는 다시는 풍요가 없을 것이고 혹 그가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무엇을 얻고 장사하여 재물을 얻기 시작한다고 해도 자기 것으로 취하지 못하고 재물을 얻는 아무런 낙을 느끼지 못할 것이라고 예고합니다. 이것은 욥에게는 이제 사는 의미가 없고 인생이 끝났다는 것을 암시한 것입니다. 소발은 욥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하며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욥을 잘못 안 것입니다. 욥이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돕고 살았는지는 엘리바스도 인정한 바입니다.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네게 이르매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네게 닥침에 네가 놀라는구나. 소발이 모든 악인의 운명을 욥과 연결하려다 보니 부인할 수 없는 현실마저 왜곡한 것입니다. 그는 욥이 남들을 돕고 산 과거를 완전히 무시하고 지금 욥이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 과거 역사도 부정하고 새로 소설을 쓰듯이 지어낸 이야기를 욥의 과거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소발은 욥의 형편과 악인의 운명을 억지로 연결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욥이 내뱉은 말도 일일이 악인의 운명으로 재해석합니다. 욥은 괴로움의 무게를 말하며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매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라고 말했는데, 이를 두고 소발은 하나님이 악인이 철병기를 피할 때에는 놋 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라고 하며 욥이 느끼는 고난의 무게가 정확히 악인이 당하는 형벌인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욥이 자신의 무죄함을 호소하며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라고 말한 것을 두고 소발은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라고 말합니다. 욥이 바라는 그런 중보자는 하늘에 없고 하늘 법정에서 하늘과 땅이 욥이 저지른 죄의 증인들로 나섬으로써 욥이 영원한 형벌의 선고를 받고 끌려 나가리라는 것입니다. 나는 원칙을 내세우는 사람에게서 정죄를 당해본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율법을 가장 원칙대로 지키는 바리새인들에게 정죄를 당해 죽임을 당한 것은 원칙주의자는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전혀 없고 원칙만 있기 때문입니다. 원칙주의자는 가장 종교적인 것으로 가장 고통을 안기는 죄를 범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주님, 주께서 자비를 원하시는 줄을 모르면 사람이 자기 생각을 고집하고 자기 생각이 원칙이 되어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작은 티끌을 보는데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합니다. 저의 생각을 버리고 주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